젊은 분들한테도 용종이 진짜 참 많습니다. 저희 병원에 또 이제 찾아오신 삼십 대 환자분들은 보면은 들어가자마자도 용종이 방 보였고, 그 다음에 쭉 보면 이거는 소장의 염증인데 소장 염증 외에 이렇게 바로 딱 눈으로 보기에도 바로 선종처럼 보이는 경우도 발견이 돼서 저희가 바로 제거를 했었던 경험이 있죠. 일, 옛날에는 이제 대장의 용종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용종이 암이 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립니까? 라는 얘기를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그래요. 진행성 선종의 경우에는 대개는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암으로 진행을 하고, 일 센티미터 미만의 작은 선종의 경우에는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의 시간 뒤에 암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. 근데 만약에 나라에서 권고한 대로 삼십삼 세의 환자가 오십 세에 처음으로 대장내시경을 경험했다면 처음 대장내시경 했을 때 바로 대장암이 진단이 됐었을 겁니다. 좀 무섭죠? 그래서 요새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 대장내시경을 하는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검사에 대한 접근도가 많이 좀 떨어졌고 복용하는 약물도 좀 편해졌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대장내시경을 자주, 자주라기보다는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겠고, 그거에 맞춰서 앞으로의 치료 방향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